오늘도 기다린다.
은준인 TV.
매주 월요일 은퇴 후 2막을, 인생 2막을 함께 준비하는 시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인생 2모작. 자, 이 시간 은퇴준비실전연구소 김관열 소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아트코치 국내 1호 은퇴준비실전연구소 소장 김관열입니다.
네. 자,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은퇴준비 사영역과 자기 핵심 브랜드 구축에 대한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사례로서 소장님께서 추진한 내용까지 다 들어봤습니다. 근데 아직도 전체 내용을 잘 이해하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도 다소 계실 것 같은데, 소장님께서는 하마터면 퇴직 후 난 백수로 살 뻔했다라는 그런 제목으로 특강도 하신다고 들었는데, 주로 어떤 내용인가요?
예, 저는 은퇴준비와 관련하여 특강 형식의 강의일 경우에는 주로 이제 제목을 하마터면 퇴직 후 난 백수로 살 뻔했다라는 타이틀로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그 이유는 이제 은퇴 준비의 실전 방안을 제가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얘기하려면 제 사례를 들려줘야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제목을 사용하는 거고요.
그렇죠.
또한 이제 실제 제가 그 방법에 따라 준비하지 않았더라면 정말 그렇게 백수가 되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 제목으로 강의를 할 때는 통상 제가 4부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4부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신다. 예. 그 4부가 어떻게 나누어지는지요?
예, 이제 4부로 나눠서 먼저 1부 도입부에서는 은준인이 될 것인가 아니면 은둔인이 될 것인가 라는 소타이틀로 은퇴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립니다.
네. 제목이 재밌네요. 은준인이 될 것이냐, 은둔인이 될 것이냐. 예, 재밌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여기서는 우선 퇴직과 은퇴에 대한 개념 정의부터 다시 시작을 하는데요. 우리는 통상 두 개념을 혼용해서 쓰든지 아니면은 은퇴 개념을 보다 포괄적으로 쓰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조금 분명히 해둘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허. 자, 그렇다면 퇴직과 은퇴 차이 어떻게 구분을 할까요?
이제 한문의 의미를 좀 살펴보면은 그 의미를 구분할 수가 있겠는데요.
예.
퇴직이란 물러날 퇴자에 직책할 때 직자거든요.
네.
즉 직책이나 직위에서 물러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어떤 일을 마친다는 것, 즉 종결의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반면에 이제 은퇴는 숨을 은자에 물러날 퇴자로 은퇴를 과거에는 거꾸로 이제 퇴은이라고도 불렀는데요.
음.
이것은 물러나서 좀 뒤에서 숨어 있는다는 그런 의미로서 여기서 숨어 있는다는 것은 쉰다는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은퇴라는 단어에는 또 다른 시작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음.
즉 퇴직을 하면은 새로운 영역인 은퇴 생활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 이 둘은 별개의 의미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우리는 이제 크게 구별짓지 않고 쓰고 있는데요. 어차피 영어로 번역을 하면 전부 retirement로 번역이 되니까 크게 구분 없이 쓰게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이유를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흠. 그렇군요. 예. 은퇴와 퇴직은 의미가 좀 다르다. 그렇다면은 우리 소장님께서는 이 은퇴에 대해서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까?
예, 저는 은퇴를 가지고 이제 얘기를 풀어가는 과정에서 은퇴에 대한 제 나름의 해석으로 그 의미를 새롭게 부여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이제 은퇴의 개념을 국어사전에서 이제 찾아보면은 직임에서 물러나거나 사회활동에서 손을 떼고 한가롭게 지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이것은 이제 은퇴의 한문적 그런 의미로 풀었을 때 일에서 물러나 이제 좀 숨어서 쉬라는 의미와 서로 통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과거 우리 아버지 또 할아버지 시대에서는 퇴직 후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었겠죠.
그렇죠. 예, 저도 많이 본 것 같은데 지금은 많이 달라졌죠?
예, 많이 달라졌습니다. 하여간 저도 이제 어린 시절에 보면은 50세만 조금 넘으면은 퇴직을 하여 가지고 동네에 이리저리 돌아다니시는 어르신들을 본 기억이 있습니다.
예.
근데 저는 여기서 이제 은퇴를 영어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은퇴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통상 영어로 retirement라고 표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기서 retire는 다시 타이어를 갈아 끼워 가지고 싱싱 달려보자 라는 긍정적인 의미로 해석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아. 네.
저는 오늘 조금 다르게 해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Retirement의 뒤에 ment는 일반적으로 잘 알고 계시다시피 앞에 있는 동사를 명사로 바꿔주는 접미사로 ment 앞에 있는 단어는 동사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ment 앞에 있는 동사 tire의 의미는 다 소모하다, 피곤해지다, 혹은 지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음. 예.
결국 retirement는 다시 지치기, 다시 다 소모하기, 다시 피곤해지기라는 의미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오, 그렇군요.
그럼 이제 한문의 의미인 물러나가지고 휴식을 취한다는 의미랑 영어의 의미인 다시 지치기 혹은 다시 피곤해지기 중 현실적으로 어떤 것이 더 와닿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후자가 더 저에게는 와닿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현실적으로 그렇게 공감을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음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요점은 우리는 퇴직 후에 다시 피곤해지지 않기 위해서 혹은 다시 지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뭘 해야 될지 심각하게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음흠.
자, 그렇다면은요, 퇴직 후에 은퇴 생활이 피곤해지지 않기 위해서는 뭘 해야 한다라고 우리 소장님 생각하시는지요?
예, 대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지금까지 제가 강조한 은퇴 준비를 하라는 것입니다.
음흠.
은퇴 준비만이 우리의 은퇴 생활을 피곤하지 않고 다시 지치지 않고 보다 의미 있고 품격 있게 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는 다 공감을 하실 거고요. 결국 남는 것은 그러면 은퇴 준비를 어떻게 하느냐 하는 방법론적인 문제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그 준비하는 방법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은퇴 준비 4영역을 통해서 자기 핵심 브랜드를 구축하라는 그런 얘기로 연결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서론 부분에서는 그동안 제가 연구한 통계 자료를 중심으로 다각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데요.
네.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는 은퇴를 어느 만큼 잘 준비하느냐 하는 그 지수를 나타내는 은퇴 준비 지수가 있는데, 이 은퇴 준비 지수가 다른 나라에 비교해서 매우 낮습니다.
아하, 예.
그 원인을 보니까 재무나, 그러니까 돈 문제나 건강의 문제가 아니라 개인의 활동과 인간관계에 기인한다는 통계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결국 이 두 분야를 높일 수 있는 접근이 필요하다는 얘기고요.
네.
이를 해결하는 방법이 바로 은퇴준비 사영역에 대한 준비, 즉 은준인이 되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감이 잡힙니다. 그래서 은준인이라는 단어가 탄생을 하게 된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요즘 통상 100세 시대에 살고 있다고 표현을 하는데요.
네.
사실 제가 볼 때는 아직 100세 시대는 우리에게 좀 더 기다려야 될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렇죠.
예, 왜냐하면 작년 발표에 의하면은 우리나라의 기대 수명을 살펴보면은 여성의 경우에는 86.1세가 되고요.
음흠.
남성의 경우는 80.3세인데요. 앞으로 46년 후인 2067년 정도에 가면은 여성의 경우가 90세가 조금 넘는 91.7세, 남성의 경우가 88.5세 정도가 된다고 하니까 아직 100세 시대라 보기는 좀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통계로 봐서는 그렇군요. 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100세 시대라는 단어 대신에 triple 30 시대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요.
네.
Triple 30, 즉 30년이 세 번 반복되는 triple 30 시대에 살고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네.
예, 즉 triple 30 시대는 30년을 3단계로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30년은 독립준비기, 그 다음 30년인 60세까지는 경제활동기, 그 다음에 마지막 30년인 90세까지는 제2의 인생기로 나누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 여기서 최고 핵심 시기는 아무래도 중간 단계인 2단계 경제활동기가 되겠는데요. 이 경제활동기를 성공하기 위해서는 1단계 독립준비기에서 잘 준비된 취준생이 되어야 하듯 제2의 인생기인 우리의 3단계를 위해서도 2단계에서 잘 준비된 은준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 저희 책의 은준이라는 실전 지침서 책의 핵심 요지가 되는 것입니다.
음흠. 네.
아, 그래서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이 바로 지금까지 말씀해 주신 은퇴 준비 4 영역이 되는 것이죠.
예, 맞습니다. 결국은 이제 은퇴를 잘 준비하면 은준인이 되는 것이고, 잘 준비되지 않으면 점차 은둔인으로 변해버린다는 것입니다.
음흠. 네.
그래서 이를 위해서는 준비하는 구체적인 방법이 필요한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제가 그동안 실행을 통해서 개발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예.
제가 개발한 이 방법은 하나의 예시에 불과한 것이죠. 그래서 이 방법 외에 더 체계적이고 구체적인 방법이 있으시면 그것을 따라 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렇죠. 예, 예.
다만 제가 은퇴준비 4영역을 매우 강조하는 이유는 균형입니다.
아, 네.
예, 퇴직 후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금방 선택해서 하실 수가 있겠죠.
그렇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제 퇴직 후의 삶은 제2의 직업을 빨리 갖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퇴직 후의 삶을 균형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음. 네.
우리나라 이제 은퇴 지수가 형편없이 낮은 이유가 개인의 활동과 인간관계가 낮기 때문이라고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삶의 균형이 없으면은 설사 퇴직 후 제2의 직업을 금방 갖춘다 하더라도 결국 만족한 삶을 살 수가 없다는 것이 저희 분석입니다.
음흠.
그래서 혼자서 잘 즐길 수 있는 혼질삼이나 아내, 가족, 친구들과도 잘 지낼 수 있는 함질삼, 배움의 끈을 놓지 않고 계속 도전하는 끝도삼, 그리고 보다 품격 있게 삶의 뿌리가 될 수 있는 봉질삼의 영역까지도 잘 준비를 구체적으로 갖춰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그렇게 균형 잡힌 삶 속에서 이제 비로소 자기 핵심 브랜드를 개발을 해야 하는 거군요.
예, 맞습니다. 이제는 이제 제 대신해 가지고 강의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정확히 맞습니다. 그냥 대충 재취업이나 창업이 아니고 완벽하지는 않다 하더라도 뭔가 삶을 균형 있게 잡으려고 노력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진짜 자기가 자기에게 맞는, 진짜 자기가 하고 싶은 그런 일을 진지하게 고민하고 개발해 나가가지고 자기 핵심 브랜드인 셀프 코어 브랜드를 만들어 보자는 것입니다.
네.
그것이 이제 바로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우리의 제2의 직업이 되는 것이고, 설사 직업이 아니더라도 자기가 추구하고 싶은 자기 핵심 브랜드, 즉 셀프 코어 브랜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음흠. 그렇군요. 많은 부분이 이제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2, 3부가 설명이 되었고 다음 시간에 마지막 4부 얘기를 또 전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듣죠. 지금까지 인생이모작 은퇴준비 실전연구소 김관열 소장과 얘기 나눴습니다. 소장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